엿입니다. 엿. 엿이 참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마침 오늘 제가 녹봉을 받은 날이기도 하니 박선비님께 제가 달달한 엿을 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보고 엿이나 먹으라는 게지?
엿이나 먹어라!
왜? 그때 먹인 엿으로 분이 풀리지 않는 것이냐?
아니, 그런 말이 아니오라.
난 되었다. 너나 혼자 많이 먹거라.
그게 언제적 일인데 저 밴댕이 소갈딱지. 좀 마음에 안 들어. 연모하는 사람이 따로 있사옵니다. 은혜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연모라니. 은혜하는 사람이 있다니 그것이 가당키나 한 소리냐?
지금 그것 때문에 저에게 역정을 내고 계시는 것입니까?
이놈이 그래도 정녕 마음에 둔 사내가 있단 말이냐.
그럼 여인이 있겠습니까?
누구냐? 설마 내관은 아니겠지?
제가 바보입니까? 내관을 은혜하게?
아, 그럼 누구냐? 궐내에 내관 아니면 궁녀 아니면 괄 밖에 있는 자냐?
그걸 밖에도 있다가 안에도 있다가 왔다 갔다 하는 자입니다.
이름을 대거라.
맞춰보십시오. 아주 멍청한 자입니다. 제가 맨날 은혜의 눈빛으로 불꽃을 팡팡 튀어내는데도 전혀 모르는 자입니다. 머리는 좋은데 눈치코치가 없는 띨빵한 놈이라고나 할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자니 내가 왜 그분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됐구나. 그만두거라. 그래 한심한 놈을 왜 좋아하는 것이냐?
내 마음입니다. 제 마음이니 제 것입니다. 상관 마십시오.
그래, 네 마음이건 네 인생이니 뭐 알아서 하거라. 참. 궐내 각사에 출퇴근하는 자, 홍문관, 예문관, 규장각, 승정원, 시강원, 익위사, 내의원.